왜 갑자기 이혼을 하게 됐어?
처음에는 와이프가 너 이제 남자로 안 보인다고, 너 이제 남자로 안 보인다고, 예.
아하. 아하. 슬픈 얘기다.
진짜 슬픈 얘기다.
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그랬는데 얘가 공황이 나고 막 허리 쪽이 좀 안 좋아가지고 한 달에 한 백오십 정도 들었거든요.
응.
근데 얘가 혼자 나가서 너 일도 못 할 거고 이렇게 어, 너 어떻게 살 거냐고 해도 너랑은 못 살겠다고 해가지고 네,
어, 아무리 힘들어도 너랑은 못 살겠다. 남 지금 어.
근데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야. 그렇게 못 사는 이유. 네가 남자로 안 보이는 거?
그냥 남자로 안 보인다고 이거 그냥 끝이야?
네, 그냥 그렇게
뭐 성격적인 거로 네가 뭐 잘못했거나 뭐 그런 것도 없이 갑자기 어느 날
네, 그 일 끝나고 갔는데 갑자기 그 밥을 해줘가지고 밥 먹으려고 하는데 그때 얘기했습니다.
어.
계속 붙잡고 그랬는데도
아니 그랬는데 이혼을 했어.
네, 네네.
근데 뭘 두 번을 또 버림을 받아.
근데 살다가 한 삼월쯤이었나요? 삼월쯤에 그 전 와이프의 친구한테 소식이 들었는데 얘가 병원에 갔는데 수술을 해야 되는데 부모님 동의서를 아무도 안 써준다. 병원에서도 지금 돈을 못 내고 있다라고 이런 소리를 친구 들어갖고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. 전화를 해가지고 혹시 다시 같이 살까라고 해가지고 다시 살았었는데 한 달 뒤쯤에 갑자기 걔한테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할까 봐 네, 캠핑장에 갔는데 그때 얘기하더라고요.
바람 쐬어주러 간 거구나.
자기 못 믿겠다고, 전 남자를 못 믿겠다고, 전 남자를. 그래서 제가 그 전 남자한테 전화해보라고, 그럼 걔가 받아주면 가면 되지 않겠냐라고 했는데 전화하니까 나 못 받아준다.
응. 아, 옆에 있네 통화를 했는데 어, 어,
네네, 그 남자애가 전 와이프를 못 받아준다고 해가지고 그래도 너, 너 일단은 너도 살아야 되지 않겠냐, 너 일도 못하는데 어떻게 살 거냐고 해가지고 아 그래도 그냥 같이 있자고, 너 어디 갈 데 없잖아, 너 돈도 못 벌잖아 라고 했는데 아 난 너랑은 도저히 못 살겠다고.
어. 그래도 너랑은 못 산다.
예, 너랑은 도저히 못 살겠다고.
그래도 너랑은 못 산다.
예,
그래서 또 헤어졌어?
네. 그리고서 그 뒤로는 연락을 안 했습니다.